전해드릴 소식은 일본의 극우 보수 언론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BK뉴스입니다. 일본의 아베가 9월 유엔 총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날 것 같지 않다. 산케이. 이 헤드라인은 어제 세계 대부분의 언론사가 일면 보도했던 기사로서 모두 로이터 통신의 속보를 받아 작성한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핵심은 산케이발 소식을 로이터가 전 세계로 전달했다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속보의 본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베는 한국이 2차 세계대전 당시 노동자 문제 및 기타 다른 문제들에 대해 건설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문 대통령과 회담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본의 일간지가 월요일 날짜로 밝히고 있다. 이렇게 로이터 통신이 이 기사 내용을 요약 보도하였었는데요. 이 보도의 출처인 산케이 신문의 기사 본문을 보면 9월 유엔 총회뿐 아니라 10월 말 아세안 정상회의, 11월 에이펙 등의 향후 한일 정상 간의 만남이 가능한 모든 일정에서 우리가 긍정적인 제안을 하지 않는 이상은 정상 간의 만남은 없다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껏 주장해왔던 한국의 수출관리 미흡이라는 말도 안 되는 안보 논리는 갑자기 또 버려버리고 아베가 말하는 진짜 요구 조건이 무엇인지 적나라하게 적어놓았습니다. 바로 한국 대법원 판결에 대해 한국 정부가 내놓을 해결책에 따라 모든 것이 결정된다고 정확히 원하는 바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기사의 내용은 새로울 것이 없습니다만 오늘 BK뉴스가 주목한 부분은 이 여론이 형성되는 과정이며 바로 그 과정이 우리가 일본의 보수, 아니 극우 성향의 언론들의 기사들을 그저 혐한 언론의 의견이라고 모두 무시만 해서는 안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런 형태로 국제 여론을 움직여서 앞으로도 우리 정부에 대한 압박을 가하는 장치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제 여론이 자신들에게 유리하지 않다는 것은 일본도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 사태의 해결은 한국의 양보에 있다는 새로운 프레임을 짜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의 언론 플레이는 당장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한일 사태의 장기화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기에 국내 증시의 하락을 유발하는 악재가 되어 우리 경제를 흔들 수 있고 급기야는 여러 분야에서 한국의 미래 전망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BK뉴스가 늘 말씀드리던 대로 일본의 산케이 신문이 먼저 이런 식으로 아베가 원하는 바를 흘리고 그에 따른 여론을 살피는 것이 아베의 정치적 전략입니다. 이런 극우 성향 언론들의 논지가 일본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전파되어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면 국제적인 여론이 형성되기 때문에 큰 위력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후지 산케이 계열 언론들의 움직임은 결국 아베가 작당하는 바를 앞서 전하는 방향인 경우가 많기에 앞으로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친아베 관제 언론들의 기사를 그냥 혐한 극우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라고 무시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보고 또 보고 다시 봐야 한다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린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